영화 빌리 엘리어트에는 주인공 빌리가 발레에 이끌리는 스스로를 향해 남자가 발레라니 호모나 하는 거지 라며 동성애 혐오를 드러내거나, 빌리의 발레 수업을 반대하는 아버지가 남자는 축구나 권투, 레슬링을 해야지, 내가 아버지 얼굴에 먹칠을 하는구나 라며 발레가 남자답지 못한 예술이라는 편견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영화가 개봉된 지 사 반세기가 지나는 동안 영화를 원작으로 한 동명 뮤지컬이 전 세계에서 공연되며 유소년들에게 발레에 대한 꿈을 심어주고 있고, 최근에는 춤 서바이벌 스테이지 파이터가 남성 무용수를 집중적으로 조명하며 이 같은 편견에 정면으로 도전한 바 있지만 발레에 대한 그리고 무용에 대한 고정관념은 아직 강고합니다. 매튜 본이 이끄는 뉴 어드벤처스가 대표작 백조의 호수를 다시 한번 선보였는데요. 이천삼 년 엘지 아트센터에서 국내 관객들 앞에 첫 선을 보인 뒤 지금까지 여섯 차례 내한 공연이 올려지며 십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한 화제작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영국 새들러스 웰스 극장에서 초연이 올려진 후 삼십 주년을 기념해 투어 공연에 나선 뉴 어드벤처스와 올해로 개관 이십오 주년을 맞은 엘지 아트센터 측의 이해가 맞물리며 성사된 이번 공연은 지난 유월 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십일 일간 십육 회차의 공연이 올려지며 변함없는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원작의 처연하고 서정적인 여성 군무를 남성 무용수들의 파워풀한 군무로 바꾸며 당대 공연계에 충격을 안긴 작품은 백조라는 모티브만을 남기고 아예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영국 왕실을 배경으로 어머니의 애정을 갈구하는 유약한 왕자와 그를 아들이 아니라 왕자로만 대하는 여왕, 왕자에게 구원처럼 다가오는 백조와 그를 꼭 닮은 낯선 남자, 왕자를 유혹하기 위해 접근하는 젊은 여자 등이 뒤얽혀 인간성을 제거하는 삭막한 왕실과 인간으로서의 본능과 욕망의 대립을 이야기합니다. 매튜 본은 구십 년대 영국은 물론 전 세계를 뒤흔든 영국 왕실 스캔들, 찰스와 다이애나, 캐밀라의 삼각관계에서 작품에 영감을 얻었는데요. 드라마로, 영화로 현재까지도 끊임없이 리메이크되며 창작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왕실 스캔들은 천구백구십오 년 다이애나 당시 왕세자빈이 영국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결혼 생활에는 세 사람이 있었다고 고백하며 점화되었습니다. 매튜 본은 불륜의 피해자인 다이애나가 아니라 왕자라는 신분의 제약에 묶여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없었던 찰스의 내적 고통에 주목했습니다.
프티파의 백조의 호수 원작에서는 성인이 된 왕자가 어머니 여왕으로부터 왕자로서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며 결혼을 강요받고, 이후 자신의 생일 축하연에 참석한 신부 후보들과 경직된 모습으로 춤을 춥니다. 그는 마법에 걸려 백조가 된 오데트 공주를 사랑하게 되어 결혼을 약속한 상태지만 이 사실을 모르는 여왕은 왕자에게 이웃나라 공주들 중에서 신부감을 고르라고 합니다. 찰스 역시 사랑하는 연인이 따로 있었지만 이를 감추고 왕자의 의무로서 사랑 없는 결혼을 선택합니다. 결혼의 내막을 폭로한 다이애나의 인터뷰와 매튜 본의 백조의 호수 초연이 있었던 천구백구십오 년은 영국에서 아직 동성혼이 합법화되기 전이었습니다. 매튜 본이 남편의 불륜으로 고통받은 다이애나가 아니라 사랑 없는 결혼을 해야 했던 찰스에게 깊이 감정이입한 이유입니다. 다만 찰스에 대한 매튜 본의 이 같은 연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찰스와 다이애나의 결혼을 성소수자 남성의 위장결혼에 등치시키고 찰스와 카밀라의 관계를 흔한 불륜이 아니라 평등혼으로부터 소외된 성소수자 커플로 위치를 이동시켜야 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민은 피해자와 가해자를 뒤바꾸는 왜곡된 결론에 이른다는 점에서 여성 피해자보다 남성 가해자에게 공감하고 감정이입하는 흰패시 현상과도 연결됩니다. 매튜 본의 주인공 왕자는 끊임없이 사랑을 갈구하지만 그의 사랑은 대부분 배신으로 끝나고 맙니다. 여왕은 아들의 어머니가 아니라 왕자의 군주로서 존재하며 어린 왕자를 방치한 채 다른 남자의 유혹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준다고 믿었던 여자친구는 여왕의 비서가 보낸 스파이였고, 그를 순수하게 남자로 바라본 게 아니라 왕자라는 이유로 접근했다는 불순한 목적을 들키게 됩니다. 절망에 빠져 자살을 기도하는 왕자를 구해준 것은 호숫가에서 만난 백조입니다. 백조의 사랑을 통해 살아갈 용기를 되찾은 왕자는 얼마 지나지 않아 왕실 무도회에 백조와 똑같이 생긴 남자가 나타나 여왕을 유혹하자 혼란에 빠집니다. 여왕이 남자와 재혼할 거라는 소문이 퍼지자 왕자는 여왕에게 총을 겨누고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나선 여왕의 비서는 왕자의 여자친구를 총으로 쏘아 살해합니다. 충격을 받은 왕자는 시름시름 앓다 백조의 품에 안겨 세상을 떠나고 여왕은 그제야 아들의 시신을 안고 오열합니다. 무도회에 나타난 낯선 남자가 비서의 아들이라는 해석도 존재하는데요. 낯선 남자가 백조와 똑같이 생겼다는 설정, 그리고 원작에서 부녀지간인 로트바르트와 오딜의 관계성을 떠올린다면 충분히 납득이 가는 해석입니다. 비서는 원작의 로트바르트만큼 강렬한 존재감을 보이는 인물은 아니지만 여왕과의 사이를 이간질하고 왕자를 심리적으로 조종하기 위해 젊은 여자를 포섭해 왕자의 여자친구로 만들고 왕자가 정신적으로 혼란에 빠지자 여자를 살해하는 등 악역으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무용 평론가들이나 문화부 공연 담당 기자들의 리뷰가 대부분 남성 백조들이 펼치는 강렬한 군무에 대한 상찬에 할애되는 탓에 작품에 내재된 짙은 여성 혐오에 대해서는 거의 지적되지 않습니다. 이는 작품을 아껴 그 같은 지적을 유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작품의 가장 강력한 관전 포인트인 남성 백조라는 컨셉, 그리고 원작의 여성 군무를 남성 군무로 옮겨놓은 남성이라는 렌즈가 이 작품의 여성에 대해 말하는 것이 적절치 않은 듯한 압력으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작품은 표면적으로 왕자가 짊어진 왕실의 무게를 통해 남성성 혹은 남자다움이라는 맨박스에 대한 비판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왕자는 왕실의 의무에 묶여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지 못하고 자연스러운 본능을 억누르며 의전과 예장을 통한 상징으로 살아가야 하는 불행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왕자에게 왕자다울 것을 주문하는 주체가 어머니인 여왕이고, 여왕은 어머니로서의 의무는 방기하는 한편 애정을 갈구하는 아들을 외면하고 낯선 남자의 유혹에 넘어감으로써 군주로서의 의무 또한 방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왕실로 대표되는 신분제 사회가 가족애와 인간성을 파괴하는 원인으로 작동한다면 비판이 겨냥해야 할 과녁 역시 왕실이 되어야 할 것이지만 작품은 여왕을 과녁으로 세우고 이를 모성애의 문제로 치환합니다. 여왕보다 더욱 문제적인 것은 여자친구의 조형입니다. 발레 무대에서의 죽음은 결혼 각본 위에서 전개되는 줄거리상 사랑과 구원에 관계되는 숭고한 것으로 그려지기 마련이고, 연극 무대로 확장해 결혼 각본에서 벗어나더라도 인물의 죽음은 국가 혹은 사회의 승계에 관계되거나 사회의 부조리를 고발함으로써 숭고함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왕자 역시 왕실의 비인간성과 여왕의 비정한 모성을 고발하는 나름의 숭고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비서에게 총을 맞아 목숨을 잃는 여자친구의 죽음은 맥거핀조차 되지 못하고, 그래서 맥거핀이 유발하는 긴장감조차 없이 소모됩니다. 그는 왕자의 기만자로 등장했다가 쓸모가 다하자 가차없이 버려집니다. 이 죽음은 무엇도 고발하지 못하고 어떤 의미도 부여받지 못하며 누구의 동정도 연민도 받지 못하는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입니다. 이 여자친구라는 인물은 남성에게 특정 이득을 취하기 위해 접근하는 소위 꽃뱀에 대한 매튜 본의 혐오를 보여주는데요. 매튜 본은 이천 년작 카멘에서도 여성이 마음만 먹으면 남성을 강간범으로 만들 수 있다는 남성 사회에 팽배한 무고 신화를 작품 속에 심은 바 있습니다.
제인 에어를 읽은 진 리스는 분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지 한쪽 면일 뿐이잖아. 영국 쪽 말이야. 라고요. 그러고 나서 리스는 제인 에어의 프리퀄이나 다름없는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를 쓰면서 영국 쪽이 아닌 다른 쪽을 조명합니다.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의 주인공은 영국 여성 제인 에어가 아니라 영국 식민지였던 자메이카의 크리올 출신 여성 앙뚜아네트로, 앙뚜아네트는 로체스터와 결혼하며 원래 이름도 재산도 자유도 다 잃고 어사라는 영국식 이름을 얻은 채 제인과 로체스터의 사랑을 방해하는 장애물로 전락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서사를 잘 모르는 독자들은 앙뚜아네트를 다락방의 미친 여자라는 박제된 이미지로만 기억합니다. 한쪽 면이 아니라 다른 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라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의 주인공 앙뚜아네트 얘기를 꺼냈는데요. 매튜 본의 백조의 호수는 삼십 주년을 맞아 Next Generation이라는 이름 아래에 다음 세대로 영향력을 확장하며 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작품에 대해 지난 삼십 년간 성별 고정관념을 깨트린 혁신의 측면에서 줄곧 말해왔습니다. 그러나 혁신은 이 작품의 한쪽 면일 뿐이고, 이제는 이 작품이 삼십 년간 재생산해온 여성 혐오와 흰패시에 대해서도 말해야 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Next Generation을 위해서라면 더더욱 그래야 할 것입니다.